안녕하세요, DengDeng입니다. 오늘은 제가 쓰고 있는 이제 스킨케어들로 해가지고 tapping이랑 이런 것들을 하려고 합니다. 그래서 지금 막 씻고 나왔습니다. 나오자마자 이것만 붙이고 바로 나왔어요. 머리도 아직 안 말랐어요. 이것도 ASMR이죠. 머리가 장난이 아니죠. 아우, 눈이야. 이 머리를 말리고 올 걸 그랬나? 깔끔하네요. 먼저 저는 요 닥터자르트, 요게 원래 미스트인데 요 닥터자르트 거 이게 calming mist인데 저는 이거로 스킨을 그냥 바른다 요 느낌으로 가져가요.
원래는 제가 이렇게 살살 안 두들겨요. 되게 세게 두들겨요. 어디서 그랬어요? 되게 세게 두들겨야지 흡수가 잘 된다고. <laughs> 말도 안 되는 소린데 그냥 하다 보니 세게 두들기고 있더라고요. 원래 조금 더 tapping하고 하려 그랬는데 너무 건조해요. 제가 씻고 나오면 처음 바르는 미스트입니다. 이게 제가 알기로 그 피부 진정에 되게 좋은 걸로 알아요. 그래가지고 저는 요 카밍 요거 챙겨놓고 씁니다. 이게 쿠팡에서 행사할 때는 싸게 팔아가지고 그때 챙겨놓고 저는 잘 쓰고 있습니다. 그리고 제가 바르는 게 요겁니다. 이게 뭐냐면 시그니처 에스투드 프로젝터 뭐 그런 겁니다. 그러니까 인스타에서 뭐 메이크업 하시는 분들이나 아니면은 연예인들 메이크업 해주기 전에 요걸 바른다고 홍보를 하더라고요. 이게 여자분들 메이크업 하시기 전에 바르면은 되게 좋다고 알려진 제품입니다. 근데 그게 몇 년 됐죠?
그럼에도 불구하고 제가 알기론 잘 팔리고 있는 걸로 알아요. 아직 유통기한이 1년 남았네. 아이고. 약간 아저씨처럼 바르죠? 원래 이렇게 바르면 안 되고 손등에다가 바른 다음에 이렇게 찍어서 발라야 되는데 그러면은 귀찮더라고요. 그래서 저는 이런 식으로 바르고 있습니다. 조금 더 발라야겠다. 요거는 손등에 바르고, 이게 모공에 좋다 그랬으니까 요 나비존에는 확실하게 발라주는 게 매우 매우 좋습니다. 제 소원 중에 하나가 진짜 맨질맨질한 도자기 피부 되는 게 소원이에요. 뭐 제가 피부 좋다고 하시는 분들은 있는데 저는 진짜 이 맨질맨질한 피부를 갖고 있는 분들 있잖아요. 그런 분들이 너무 부럽더라고요. 아, 그리고 <laughs> 저희 형, 진형이 애를 낳거든요. 근데 그 애기 피부가 너무 보들보들하더라고요. 그런 피부가 되고 싶습니다. 애들 이렇게 바르고 그 다음에는 저는 요 크림을 씁니다. 올리브영 좀 다니시는 분들은 알 거예요. 요 크림, 이게 제가 한 3년 정도에 샀던 건데 매년 겨울철마다 얘를 쓰고 있어요. 왜냐면은 되게 좋기도 한데 1+1 행사도 하고 되게 괜찮습니다. 이 친구는 약간 실키하고 건조함을 잘 느끼시는 분들이 바르면 좋은, 얼굴에 유분감이 많으신 분들은 안 바르는 게 좋습니다. 근데 가을, 겨울철은 되게 건조하잖아요. 그러니까 요런 크림 정도 하나는 안 바르시는 분들이더라도 바르는 거를 추천드립니다. 피부는 안 좋아지는 건 금방인데 좋아지는 데는 한참 걸리더라고요. 그러니까 미리미리 구비를 하셔서 가을, 겨울, 봄에는 좀 바르는 걸 추천드립니다. 바르면 되게 많이 썼네. 원래, 그리고 크림은 원래 이렇게 손으로 퍼서 쓰는 거 안 좋아요. 뭐 약간 푸는 걸로 퍼서 쓰는 게 좋습니다. 왜냐면은 손에 뭐 세균이라든지 아니면은 열이 있잖아요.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크림을 손으로 계속 퍼다 쓰다 보면은 상하기가 쉽다고 하더라고요. 근데 귀찮잖아요. <laughs> 저는 그냥 손으로 바릅니다. 확실히 쫀득쫀득한 느낌이 나죠. 약간 실키해서 쫀득쫀득 한 소리가 납니다. 남자치고 굉장히 바르는 게 많죠. <laughs> 아직 끝나지 않았어요. 하나 더 남았어요. <laughs> 하나가 뭐냐면은 바로 이 친구입니다. 요거 헤라 건데 엄마가 선물해준 거예요. 이게 에이지 어웨이 에스테틱이라고 하는, 어이구, 하는 약간 요렇게 립밤처럼 생겼는데 원래 아이크림이나 요런데 크림을 발랐잖아요. 근데 이렇게 스틱형으로 나왔어요. 그래서 주름이 잘 가는 아이라인 쪽이나 아니면 옆팔자 주름 요쪽에 바르는 게 아주 좋습니다. 이것도 거의 다 써가요. 안 보인다. 이렇게 하고 팔자 주름에는 좀 잘하네요. 그리고 저처럼 잘 웃고 다니시는 분들은 요 끝에 진짜 주름 관리 잘 해주세요. 안 그러면은 그 3자 주름이라 그러나 그게 진짜 금방 생기더라고요. 그리고 진짜 나이가 제가 몇 살인지 알려드렸나? 알려드린 것 같은데 진짜 한순간입니다. <laughs> 관리를 꼭 해주세요. 안 해주면은 한순간에 갑니다. 아시겠죠? 그리고 요건 다들 알죠? 비치오겔. 뭐라고 해야 되지? 왜 그거 있잖아요. TV 프로그램에서 되게 애누리 막 팍팍팍팍 해가지고 싸게 파는 거, 그런 거 할 때 샀는데 나쁘지 않아서 계속 쓰고 있습니다. 아침에는 이렇게 바를 수가 없잖아요. 귀찮고 시간이 너무 오래 걸리니까. 그래서 아침에는 미스트만 뿌리고 이것만 바르고 저는 출근합니다. <laughs> 요거는 제가 알기로 여드름, 약간 민감성 요런 거에 좋아가지고 이게 핑크 색깔 버전이 있고 파란 색깔 버전이 있는데 그냥 저는 개인적으로 이게 좋더라고요. 이게 제가 알기로 제 피부에 맞는 타입이고, 그래서 비지옥에 여름에 이거 하나면 돼요, 진짜. 특히 남자분들은 관리하는 게 귀찮으면 이거 하나라도 잘 바르세요. 제발, 제발. 아시겠죠? 바른 거와 안 바른 거의 차이는 확연하게 납니다. 제 영상을 봐주시는 분들이 여자분들이 조금 많은 걸로 아는데, 여자분들은 기본적으로 스킨케어는 잘 바른단 말이에요. 근데 문제가 뭐냐면 화장을 하고 잘 지우질 않아요. 이게 진짜 너무 힘들고 귀찮더라도 화장 지우고 자는 거는 꼭 하셔야 됩니다. 그리고 저처럼 귀찮은 거 조금 이렇게 하시는 분들은, 여자분들 같은 경우는 눈썹도 그리잖아요. 근데 요즘 반영구 눈썹 되게 잘 되어 있잖아요. 반영구 눈썹 하는 걸 추천드립니다. 저도 이렇게 보시면은 비어있는 데가 조금씩 있단 말이에요. 저도 하면은 좋긴 한데 여자분들은 눈썹이 없거나 아니면 모양이 이쁘지 않거나 이런 분들은 반영구 눈썹 한 제가 알기로 6개월인가 한 1년인가 그때 한 번 정도 받으면 되는 걸로 알아요. 반영구 눈썹은 받으세요. 나쁘지 않더라고요. 이렇게 스킨로션 벌써 다 발랐네요. 되게 빠르네. 이렇게 스킨 제가 바르는 거는 미스트, 앰플, 크림, 아이크림 이렇게 발라요. 저녁에 잘 때는. 근데 낮에는 미스트, 로션 이게 끝이에요. 여자분들은 스킨 로션 잘 바를 테니까 화장 지우는 것만 클렌징만 깨끗이 해주면 되고요. 이거 보시는 남자분들은 스킨케어 꼭, 꼭, 꼭 하세요. <laughs> 진짜 이게 어릴 때는 괜찮단 말이에요. 안 해도 한 번 바르면 금방 나아지고. 근데 나이가 한 살 한 살 먹을수록 그게 티가 나니까 바르는 거는 20대 초반부터 꼼꼼하게 잘 바르세요. 아시겠죠? 안녕.